실장님, 상처 봉합 수술이나 낭종 제거 수술을 한 이후에 드레싱을 집에서 해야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저희가 수술 끝났을 때 프린터와 함께 드레싱 방법도 안내를 드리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헷갈려 하시면서 집에 가셔서 전화를 많이 주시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반 드레싱 멸균으로 나온 세트들이 있고 기본적으로 멸균 거즈를 따로 구매하셔도 돼요. 저희가 드리는 폼이 있어요. 이렇게 얇은 환부에 붙이는 폼이 있고요. 멸균 장갑, 멸균 생리식염수, 저희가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거든요. 멸균 장갑을 일단 이렇게 한 짝씩 들어있는 게 있고 두 짝이 들어있는 게 있는데 한 짝만 쓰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요 드레싱 제품이 따로 나와 있는데 이런 키트들은 굳이 사용을 안 하셔도 되고 멸균적으로 조금 깨끗하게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트를 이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세트를 열면 요 안에 멸균 소독된 집게, 거즈, 소독솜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멸균 생리식염수는 이렇게 일회용으로 구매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구매하셔서 요 뚜껑을 따신 다음에 한쪽에다 이렇게 뿌리세요. 멸균된 키트 안에 들어있는 집게를 이용해서 솜을 적신 후에 제가 여기다 팔에 한번 상처 봉합한 것처럼 표시를 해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상처가 열상이 생겨서 봉합을 하셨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키트 안에 들어있는 멸균솜을 생리식염수에 적셔서 환부를 상처 방향으로 이렇게 가볍게 닦아내시면 되세요. 그리고 마른 거즈로 물기를 닦으시고요. 물기를 닦으신 후에는 저희가 드리는 제품들, 본원에서 쓰시는 제품들이 있어요. 저희는 이렇게 메필렉스 보더 라이트를 쓰고 있거든요. 이런 제품들을 상처 크기에 맞게 바르신 후에 요 뒤에 있는 투명한 필름, 요거 안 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요거 안 떼고 그냥 붙이시면 진물 흡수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상처가 덧나기 쉽거든요. 항상 뒤에 붙어있는 투명 필름을 떼시고 그 다음에 하얀색 부분이 상처에 닿게 이렇게 올려 붙여주신 다음에 굳이 이런 스킨 테이프가 없으시면 집에 갖고 계시는 하얀색 테이프도 괜찮아요. 보더 라이트를 고정할 수 있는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집에서 드레싱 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끝납니다.